어디 한번 해봅시다. 아, 소울 쓰고 올걸. 나의 사만 칠천 깜빡했네. 모르겠다. 죽기 아니면 살기. 어, 동영상 안 나오네. 아이고 아프라, 아프라. 너도 별거 아니 보스라는 건가. 루카티엘을 몸빵해줘. 내가 열심히 딜 넣을게. 아우 yes. 잠깐만요. 날 때리지 마세요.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날 때리지 마. 루카티엘을 때려. 날 때리지 마. 난 약한 사람이야. 난 착한 사람이라고. 우와, 야, 미쳤어, 미쳤어. 완전 미쳤어. 저 뭐하는 짓이야 지금. 나와줄래요? 아, 루카티엘이 죽어간다. 칼 바꿔, 칼 바꿔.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. 너 뭐야? 정체가 뭐야? 주변에 뭔가 없어? 없나 보네. 아, 루카티엘 죽는 거 아닙니까 이러다가. 어휴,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. 아이야, 아이야, 불건 미쳤어. 나 죽는 거 아니야 여기서. 으아, 루카티엘 죽지마. 루카티엘 언니 죽지마. 나 데미지 열심히 넣고 있단 말이야. 으아, yes. 다 해간다, 다 해간다. 우와, 너 뭐야. 이중 공격이야. 안 죽으면 돼, 안 죽으면. 지금이다. 빨리, 빨리. 아, 죽었다. 하, 나의 사만이 날라갔다. 죽으면 안 돼. 신중하게 가야 돼. 아, 죽, 죽을 맛이네요. 어이구야. 아, 옆에 활쟁이가 많단 말이야. 이거 어떻게 해서라더야. 야, 빨리 와. 안 와?
빨리 와. 아파. 아프다고. 아프단 말이야. 아유, 힘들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반지 효과를 좀 써야겠네. 안 나와? 안 나와? 안 나와? 안 나와? 나오지 마라. 왜 안 나오지? 안 나올 리가 없지 그래. 뒤통수를 맞을 뻔했네. 여기는 끝. 조심해서 가야 한다. 아니면 죽는다. 너도 끝. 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오빠야. 아, 정말. 정말 왜 이래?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 대체? 어, 위에 또 있어? 무시해버려. 안 싸워, 안 싸워. 또 나올 거지요. 빨리 나와요. 나오려면은. 화살이 문제란 말이야. 화, 화살 너무 아파. 아우예. 안 나와. 빨리 나와. 나와란 말이야. 한 마리씩 와, 한 마리씩. 한 마리씩 와, 한 마리씩. 알았지? 한 마리씩 와란 말이야. 먼저 한 마리부터 올 거지. 아이 아파. 그만 좀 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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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체력을 아껴야 돼. 맞으면 안돼. 맞으면 아프단 말이야. 맞고. 아 정말 잡아라. 아 또 있지. 또 있을 거야. 한 마리 더 있을 거야. 한 마리 더 있지. 빨리 와, 빨리 와. 이상하네. 한 마리 더 있지 싶은데 안 오네. 끝이야? 진짜? 안 와? 없나 보네. 없으면 말고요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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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신중하게 가야 한다. 체력을 아껴야 돼. 물약을 아껴야 돼. 에스트병을 아껴야 돼. 맞고 잘 가세요. 꺼져. 다음. 와, 야 깜짝이야. 아, 깝뚝대하지 마 오빠야. 죽어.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.
더 안 나오지? 나오지 마. 우리 멋진 오빠들 나오지 마. 자꾸 나오면 반해버리잖아. 맞죠? 워메야. 저기요, 왜 안 옵니까? 와란 말이야. 어이쿠. 맞고 때리고 두 마리네요. 예야겠다. 안돼 안돼, 이 대 일은 안돼. 일 대 일로 싸워야 돼. 승부는 일 대 일로 하는 거야. 알겠니? 승부는 일 대 일로 하는 거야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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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아, 아, 내 옆구리. 아, 저 짜발라는 문댕이 녀석. 어우, 용서할 수 없어. 용서를 할 수 없어. 너 죽었어. 네가 마지막이지. 요와 요와. 또 없지? 또 없지? 아, 또 있네요. 볼딱지 아프네요. 저기요, 왜 두 마리씩이나 있습니까? 이게 뭐하는, 어, 뭐하는 플레이야 이거는. 어휴, 환장하겠네. 우리 칼로 싸웁시다. 여기서. 와, 멋있네. 모션이 멋있어. 그 칼 내놔. 빨리 쏴. 빨리 쏴라 말이야. 빨리 쏴라 말이야. 안 쏴? 밑에 또 있네. 안 쏘냐? 그래, 빨리 쏴란 말이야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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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지금 간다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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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하하하하하. 이게 바로 전법이란 거지. 아, 왜 마지막까지 때리니? 안 때리면 안 돼. 아, 그거 참 지독하네. 지독해. 어. 내가 마음 편히 싸우려면은 스태미나, 그 다음에 마법 무기를 바를까? 화염은 안 될 테고 독무기로 할까? 독 많으니까 독무기하고 이 정도.
로카티에를 소환하고 싸우기 전에 어... 이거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아 빨리 빨리 와. 이거 하나 먹고 독 바르고 이거 들고 들어갑시다. 넌 죽었어. 요 와봐. 용서를 못. 잠깐만요. 나는 몸빵 아니에요. 몸빵은 저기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지마. 오지 말란 말이야. 나 몸빵 아니야. 나 몸빵 아니라니까. 가자 아까. 아 왜 안 먹어지? 아 왜 안 먹어지 이런 문디 같은. 아 정말 못해 먹겠네 진짜. 아. 하나 먹어. 지금이다. 언니가 몸빵 할 때 빨리 때려야 돼. 잠깐만. 필살기를 쓰시네. 데미지 안 들어간다. 이거 어떻게 이거를. 우와야. 잠깐만요. 몸빵은 저기 있어요. 내가 아닙니다. 어, 어, 뭐야. 아, 불검이야 이거. 데미지가 잘 들어간다. 역시 독이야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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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. 어. 장풍이네 장풍. 천천히. 욕심 부리면 안 돼. 욕심 부리면 욕심 부리면 큰일 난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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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좋았어. 너 죽었어. 요와 넌 끝이야. 너는 이제 안 되지. 방심은 금물. 방심은 금물. 끝났네. 아 힘들었다. <laughs> 이겼다. 아 힘들었다. 너무 힘들었어. 등골이 빠지는 줄 알았네. 어휴 끔찍해. 보물상자. 함정 아니겠지? 노예 짐승 방패? 아 화토불이네. 본파이어리. 방패라 방패라. 어? 어? 방패가 왜 이따구야?
돼지 얼굴이야? 으, 이걸 왜 쓰냐? 어우, 징그러. 으. 아니, 어우, 어, 안 때렸지? 안 때렸지? 어, 놀래라. 아, 돼지 대가리다, 대가리야. 어, 아니, 아니. 그걸 왜 쓰냐? 나 참. 페이트의 방패? 오. 십이라고요? 무겁네요. 무거운 건 싫어요. 내가 안 보인다. 내가 안 보인다. 우와, 엄청난 방어력이다. 두께 좀 봐. 우와, 이거. 그냥 번용 방패로 해제하고, 무거우니까 해제해. 필요 없어. 가시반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. 관통 공격? 내가 쓰고 있는 칼이 관통이야? 어, 관통이네. 관통으로 해야겠다. 관통 공격. 둘 다 관통이니까. 집어넣고 레벨업을 해야지. 레벨업을.
Bearer of the curse, seeks, seek the, lest this
Skip. Skip skip. 칠까지 올릴 수 있네요. 칠까지. 소울 노가다를 좀 해야겠네. 기량을 사 올리고 적응력을 올려봐. 이거 올리면 좋은 건가? 내성이 좋아지네. 덕화? 어, 올리면 좋은 거네. 오. 체력을 올릴까? 그렇다면은 기량을 좀 올리고 나머지는 지구력? 지구력 딸랑 육이야? <laughs> 육, 육은 필요 없어. 아, 역시 체력이지. 체력으로. 근력으로 올릴까? 데미지 올라가는 거 맞지? 체력으로.
용량 다 썼다. 없다. 용철 데몬. 먼저 아니 좀 꺼봐. 웜에. 야, 새로운 물건 있어?
I'm glad to see you safe.
오, 용철 데몬 갑옷? 십칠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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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칠, 구, 십, 십, 십칠, 구. 야, 너 솜씨 좋다. 십, 십, 구, 십칠, 십, 십. 알았어.
Always open for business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, 잠깐만. 구, 십칠, 십, 십이었지? 아우, 많이 무겁겠네. 많이 무겁겠어. 체력을 더 올려야겠네. 풀세트 끼고 나면은 중량이 한 칠십 나오지 않을까? 스트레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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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이트 펀치.
Well, very good. My power is yours. Let it.
스트레이트네. 휘어진 검, 용철검. 아, 무슨 무게가 이십이냐? 완전 미쳤네. 완전 미친 무게야. 와. 본 사이즈. 스켈레톤 왕, 난 사이즈 필요 없고요. 용기병의 활. 어, 표시 전환. 아니, 아니. 어어. 데미지가 약해 빠졌어. 가고일의 창? 창이라. 음, 나 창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용철검이라면은 불타오르는 검인가?
오, 그래요? 어, 소울을 좀 모아와서 좀 사봐야겠다. 이십이야. 직검이랑 양날검 필요 없고. 그래? 뭐 좋아.
Feeble cursed one.
알았어. 메듀라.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 나머지는 다음에 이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